자, 무조건 라즈컬인데,
More work? All right.
어, 잠시만요. 어, 진짜 바람 세게 분다. 야, 문 열렸다 지금. 자, 일단 틈에 같은 경우 솔직히 여기 militia 사냥하려면은 밀어내기 사냥을 해주셔야 됩니다.
Righto. Yes, me lord.
밀어내기 사냥. 근데 완 진짜 손이 많이 느린 양민분들은 그런 이제 footman으로 밀어내놓고 이제 사냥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What? Yes, me lord. What is it? Ready to work. Righto.
그래서 일단 틈에 그냥 완전 진짜 그냥 에이피엠 백도 할 수 있는 어 그냥 가장 간단한 라지컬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es, me lord. Righto. Yes, me lord. What is it? Ready to work.
자, 그, 그, 그니까 자, 투팜으로 파세요.
Yes, me lord.
투팜으로.
More work.
예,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More work.
진도 너무 빠르다고요?
Ready to work. Work.
이제 막 한마디 했는데 빠르다고요 지금? 투팜홀업이 뭐냐고요? 장난하세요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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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모를 수도 있으니까. 요, 여기 팜이잖아요. 지금 팜 보이죠? 한글 아시죠? 팜. 팜 두 개 짓고 홀업하는 게 투팜홀업입니다. 오케이?
Yes, me lord. Ready to work.
그래, 영어로 써서 좀 못 알아들으신 것 같은데, 어, 두팜홀업 하겠습니다.
All right.
두팜홀업. two는 영어니까 두팜홀업.
Job's done. Job's done. More work.
두팜홀업 하면 알아들을 수, 알아들을 수 있죠?
Yes, me lord. What? What is it? Ready to work.
자, 그리고 양민분들의 눈높이 맞춰서 에이피엠도 제가 좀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Job's done.
지금, 아, 근데 아무것도 안 건들고 있는데 에이피엠이 왜 백삼십, 어, 에이피엠을 어, 한 백 정도로 맞추도록 할게요. 어, 양민분들의 수준에 맞추기 위해서.
Yes, me lord. Ready to work. Righto.
자, 대충 위스 본 걸 위치로 봤을 때는 어, 일곱 시 아니면 열한 시죠?
Job's done.
그러면은 footman을 왼쪽으로 먼저 보내줍니다.
Ready for action. Right.
그리고 투팜으로 파실 때, 아, 두팜으로 파실 때는 나무 캐인 일꾼 여덟 마리까지만 뽑아주세요.
What do you need?
자, 그리고 부대지정 이로 해주세요. 얘는 부대지정 이로 해놓고 이렇게 정찰 보냅니다.
Orders? Yes, my liege.
자, 그리고 한 마리 더 뽑아주면은, 자, 딱 투팜으로 파면은 나무 캐인 일꾼 여덟 마리, footman 세 마리까지 뽑을 수 있어요.
Ready to work. Work.
Ready for action.
자, footman 세 마리까지 뽑아주시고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 need?
자, 옆자리네?
Yes, my liege.
야, 바로 견제 가세요. 자, 키퍼죠.
Say the word.
자, 최대한 에이피엠, 어, 양민분들 맞춰 낮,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Orders? Yes, my liege.
Ready to work.
Say the word. Well? What? Yes, my liege. Orders? Well?
자, 침착하게 이렇게 뒷방 갈 때는 일단 위습 먼저, 위습 먼저 갉아주세요.
Say the word. Ready. Yes, my liege.
자, 그리고 이런 토렌트 같은 것도 잡아주고요. 자, 그리고 자, 피 봤을 때 딱 막타를 딱 이렇게 먹어주시면은, 예, 좋습니다. 그리고 홀업 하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빤스를 할 때 이 워 때려주세요. 워.
Yes, me lord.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쉽죠? 오크더라도 라지컬 쓰세요. 양, 예, 양민분들. 라지컬이 진짜 전종족 상대로 가장 쓰기 좋은 전략이에요.
More work. Yes, me lord.
어쨌든 에이피엠 일단 낮추고요.
Righto.
완전 양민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틈에서 militia 사냥도 안 할게요. militia 사냥은 나중에 좀 이제 좀 중급 코스이기 때문에 어, 그 나중에 하고, 완전 개 양민분들을 위해서 일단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일단 틈에가 걸렸다.
What? What is it? Yes, me lord. Ready to work. More work.
무조건 투팜으로 파세요.
All right. Righto. All right.
어째 너 뭐였다고 에이피엠이 벌써 백이 넘겨? 자, 최대한 양민분들을 맞춰서 에이피엠도 백 정도로 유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What is it? Ready to work. Yes, me lord.
아야, 근데 이거 야, 나 가만히 있어도 에이피엠이 이렇게, 씨, 이렇게 높아 이거.
Ready to work.
자, 자, 일단 백, 백, 백까지 떨어졌다. 자, 더, 더 떨굽시다. 자, 아까 전에 카톡으로, 어, 이제 시청자분이, 어, 내가 걔 뉴비인데 내가 뭐지 전략을 모르겠다, 빌드도 모르겠고 알려달라 해가지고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데 막상 그 카톡 보내신 분은 지금 안, 안 계시는 것 같아요.
Yes, me lord. Ready to work. Off I go then. Job's done. Righto. Job's done.
자, 일단 두팜홀업. 근데 오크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피언 정찰 안 와요. 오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안 오면은 그냥 일단 이건 운빨이에요. 첫 footman을 그냥 자기가 보내고 싶으신 대로 보내세요.
Ready to work.
자, 에이피엠 최대한, 어, 어르신들, 어르신들이 에이피엠이 백이 잘 안, 안 넘는다고 하잖아요.
Job's done. More work.
어. 음, 최대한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부대 지정은 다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홀 영 번, 알타 구 번, 그리고 barrack 오 번 그렇게 합니다.
Ready to work.
저는 좀 이따 sanctum 지을 때 sanctum은 육 번. 음, 이거는 다 근데 개인 차이예요.
Job's done.
건물 부대 지정은.
What?
Ready for action. Say the word.
자, 일단 첫 footman은 말할 때, 어, 자, peon 정찰 왔네요.
To arms!
자, peon이 이쪽 아래에서 위로 올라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상대 위치를 알았기 때문에 굳이 보낼 필요 없어요.
Attack!
뭐 보내도 되긴 되는데 영웅을 알, 알아야 되니까 그냥 peon 잡아주세요.
Ready to work, lord.
Yes, my liege.
어쨌든 이게 tech가 느려집니다. 오크가 정찰이 오면은.
Orders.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 footman은 부대 지정 이 번으로 해놓고요.
This had better be worth
그리고 이 footman이랑 같이 묶어서 얘네들은 일 번 그렇게 하시는 게 편합니다.
Ready for action.
You require my assistance?
Ready to work.
그리고 보통 불마가 human 이제 위치하면은 바로 견제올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위로 올라가, 올라올 가능성이 있어요.
Yes, my liege.
그렇기 때문에 한번 꼬아가지고 저는 한번 내려와가지고 상대 쪽 초록색 잡아주면서 나무 되면은 바로 홀업 올려주세요.
You require my assistance?
Our forces are under attack.
What is it?
What is it now?
어, 아, 걸렸네. 자, 어차피
Orders.
You require my assistance?
틈에는 밀리서 사냥할 거 아니면은, 어.
Yes, my liege. Course. What do you need?
오, 자, 조심.
Get on with it.
일단 그냥 계속 오크의 시선에서 멀어지시면서, 어?
Say the word.
What?
도, 도망 다녀주세요. 그리고 불마기 때문에 자, 팜 하나 지어서 이거 입구 막아주시고요.
Off I go then.
What is it now?
Yes, my liege.
What is it?
You require
그리고 logical build, 이렇게 완전 빠른 logical build 때는 footman 세 마리까지만 뽑으세요. 세 마리까지만.
What? Yes, me lord.
그리고 돈 남을 때
Yes, me lord.
Ready for action.
바로 blacksmith 올려주세요.
Get on with it.
그러면 시간 남을 때 이렇게 짜잘한데 초록색 잡아주세요. 초록색.
What is it now?
Do you need?
어르신들도 백오십은 나온다고요? 아이, 뻥치지 마요.
You require my
Job's done.
백, 백 안 넘잖아요. 내가 저번에 어떤 어르신 내가 에이피엠 팔십인가 칠십 나오는 거 봤었거든요?
What?
I can hardly wait.
일단 그래, 백, 백, 백으로 맞춰드릴게요. 백으로.
You require my assistance?
More work?
자, 그리고 팜은 뭐 미리 지어주셔도 돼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리고 여기, 여기 뚫려있어요. 참고로.
I can't build there.
자, 최대한 자, 오크 시선에서 떨어지게 하시고, 자, footman 세 마리까지 했죠? 세 마리까지 뽑아, 뽑아주고요.
Yes, me lord.
그래서 오크 한번, 이건 정찰 겸 한번 찔러주세요. 저거 딱 뭔가 지어지고 있는 건물 있다. 한번 파괴시켜 주시고요. 어쨌든 나무 손에 입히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다시 빤스런.
Yes, my liege.
자, 그래서 백, 어, 백은 나온다 하셔가지고 지금 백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에이피엠. 자, 그리고 이거 잡아주세요. 잘 보세요. 이런 거 상대 낚시할 때 어떻게 하냐. 딱 하다가, 아, 야, 이거 괜찮아요. 이거 윙터 강조시켜요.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S 컨트롤. 딱 때리다 보면 이게 S 누르게 되거든요. S? S로 낚시하는 겁니다.
Yes, my liege.
제가 멋있는 플레이 한 번씩 하는 거 아시죠?
Say the word.
그리고 저런 footman은 과감하게 버리세요. 어차피 footman들은 나중에 필요 없어요.
What do you need?
저 새끼들. 그냥 죽이세요.
Orders?
정찰시켜놓고. 아, thank you 젤랜덤.
What do you need?
그래서 세컨는 매운 탱킹이 가장 무난합니다. 근데 양민, 양민 구간이면은 상대방 오크들이 운영을 안 할 거라서 솔직히 뭐 굳이 마킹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마킹이 가장 무난하기 때문에 마킹 뽑아주세요. 매운 탱킹.
Upgrade complete.
자, 매운 탱킹 클릭해주고요.
Locked and loaded.
자, rifleman 계속 뽑아주고요. 자, 홀업 되자마자 바로 생턴까지 이어서 지어주세요.
More work. Yes, me lord. What?
그리고 땡겨질 때 나무 보고 여유있다, 여유있다 싶으면은, 원래 옛날에는 두 마리로 땡겨지지만 요즘에는 세 마리, 네 마리로 땡겨지어도 돼요.
Off I go then.
Whatever.
Nemflori
Our forces are under attack.
Yes, me lord. Yes, me lord.
자, 어쨌든 자, 여기가 이제 불마가 있다 예측하고 딱 S, 자, 여기서 이제 딱 이 정도 따랐을 때 S, S 이 정도의 S. 그럼 불마한테 때려요. 그 다음 S 그냥 풀어주면은 지들이 알아서 때리기 때문에 어, 이게 딱 이제 상대방 낚시, 낚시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I'm your shooter.
자, 그리고 라이플을 한 두세 마리 뽑은 다음에, 아니다.
Job's done.
자, 사업 눌러주세요. 자, priest 뽑-, 먼저 뽑죠.
More work. Yes, me lord.
자, 그리고 매운 탱킹 나올 때 좀 기다려서 매운 탱킹이랑 초반에 딱 이제 일꾼 다섯 마리 해가지고 뭐 여기 잡으셔도 되고 여기 잡으셔도 되고, 어, 사냥터는 그냥 각 끌리는 대로 잡으세요.
What? What is it? What? What is it? Off I go then.
잡고 싶으신 대로.
Job's done.
자, 그리고 이제 첫 스킬은 무조건 볼트 찍으세요.
More work.
어? 나도 좀 센스 있게 어, 선크랩 이런 거 찍어봐야지 해가지고 선크랩 찍지 마시고 무조건 선볼트 찍으시고 삼 렙 되면은 크랩 이 스킬입니다, 님들.
What is it? What? More work.
자, 그리고 건물 랠리 포인트 어, 영웅들한테 찍어놓는 거 잊지 마시고요.
Research. Brilliant. Wait till you see me in action.
자, 그리고 자, 공업도 돈 나무 될 때 자, 올려놓으시고요. 자, footman 지금 제가 노-, 죽었잖아요. 양민분들이 이런 거, 어, 타겟팅 바꾸기 잘 못하기
Yes, me lord.
Wait till you see me in action.
때문에 일부러 죽어준 거예요. 어, 아이템 좋네요.
You require my
타겟팅 바꾸기 하는 법 다, 다 알죠? 어, 타겟팅 바꾸기 하는 법은 제가 굳이 안 알려드립니다.
More work.
예.
What is it? Yes, me lord.
그래도 나는 모른다 싶으면은 알려드릴게요, 이거 사냥하면서. 자, 그리고 오크전 라지컬 쓸 때 priest 두 마리, 그 다음에 세 번째 때 sorceress 한 마리 뽑아주시면 좋습니다.
What do you need?
그러면서 일단 쭉쭉 사냥 가져가, 가져가 주세요.
Get on.
자, targeting 바꾸기 어떻게 하느냐. 막고 있는 이게 맞다, 워터가 이게 막고 있다 치면은 막고 있는 놈을 같은 팀 유닛한테 attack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targeting이 바꿔집니다. 얘 안 때리죠. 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crab 찍어주시고요. 자, 불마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있다고 생각하고 에스 에스 딱 누르다가 불마가 딱 한 때린 순간 S 풀면은 그냥 지가 알아서 공격합니다.
Job done.
오케이?
The flows of magic await you.
자, 그리고 sorceress는 수동 컨트롤.
Do you require aid?
이거 auto로, auto로 해주지 마세요. 수동으로 해주세요. 이거 꺼놓으세요. 나오자마자 오크 전에.
This better be good.
More work. Yes, me lord. Yes, me lord.
Get on with it.
Help me help you.
자, 랠리 포인트는 아크메지한테 찍어주시는 게 무난하고요.
What'll it be, Hotshot? Help me help you.
More work.
자, 그리고 공 이업까지 눌러주세요.
Do you require aid, human?
어우, 사냥터 잘 가져왔네.
What'll it be, Hotshot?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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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런 거 한번 뒷방 딱 조우했을 때, 그리고 내가 컨트롤 좀 자신 있다 싶으면은 그냥 한번 싸우세요.
I
이 타이밍이 그래도 지금 좀 센 타이밍이에요. 좀 갇혀져 있어가지고. 자, 볼트 날려주면서 하나씩 잡아먹어주고요.
Help me help you.
참고로 slow 단축키는 W입니다.
Yes, my on my way.
이렇게 W 눌러주면서 불마 위주로, 불마 레드 위주로 따로 slow 컨트롤 해주세요.
This better be good. Help me.
Job done. What is it?
그리고 뭔가 이렇게 도망치다가 본진 올 수 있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때 타워 하나
Yes, me lord. All right.
What'll it be, Hotshot?
지어주시고요. 자, 스피드 스크롤 도망가죠.
Kick down, Spartan.
자, 도망가게 내버려두세요. 저는 사냥 가져갑니다. 자, 그리고 priest 세 마리까지 됐고, 자, 네 마리까지 뽑아주세요.
Help me help you. What'll it be, Hotshot?
웬만하면 sorceress는 극초반에는 한 마리만 있어도 돼요.
Do you require aid, human?
한 마리로 불마랑 raider slow 걸어주세요.
What a good idea.
Raider.
What'll it be, Hotshot? Help me help you.
My name
자, raider 이렇게 볼트로 잡아주시고요.
Do you require
Job done.
I am your servant.
aid?
자, 오케이. backstep 밟아주면서, 자, 강제 heal.
Kick down, Spartan. Do you require aid?
자, 죽을 것 같으면 무포 한번 먹어주고요. 야, 동시 무포. 자, 방금 멋있는 장면이었죠?
What'll it be, Hotshot?
자, 엠신공 함, 저 같은 고수는 여기서 엠신공 하겠지만 엠신공 안 할게요.
Kick down, Spartan.
그냥 볼트 날려서 잡아주세요.
Yes. Help me help you.
끝났습니다, 게임.
What'll it be, Hotshot?
자, 또 slow 또 이렇게 수동으로. 자, 또 가, 오는 raider 또 이렇게 잡아먹을 수 있죠.
Do you require aid, human?
자, 그리고 mountain king 강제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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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제heal 해주시고요.
Someone injured?
자, 그냥 가라 하세요.
Help me help you.
그냥 사냥합니다.
Yes, my friend.
Do you require aid, human? This better be good.
자, 자, 그냥 한 대씩 터, 터주면은 찍! 지지. 자, 여기는 이제 멀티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멀티하는 법. 라지컬 말고.
More work, righto.
자, 일단 뭐 알타베라 팜팜 build는 무난합니다.
Yes, me lord.
자, 이제 라지컬 알려드렸으니까 이제는 멀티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
All right. What is it? More work? Yes, me lord. What is it? Ready to work. Righto.
고급 강, 고급 강의 해달라고요? 오케이, 일단 그러면은 일단 요거 멀티 먹는 것까지, 양민분들을 위한 멀티 먹는 것까지 알려드리고 second으로 좀 이제 중급 고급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ore work. Yes, me lord.
<coughs>
What is it? More work. Ready to work.
What is
일단 똑같습니다. 알타 barrack 팜팜이에요. 근데 아까 전에 제가 틈에서는 제가 이제 투팜으로 라지컬 하라 했잖아요. 멀티 먹을 때는 쓰리팜, 포팜까지 지어주세요. 그리고 심시티는 그냥 알아서 지으세요.
Yes, me lord.
어.
Ready to work.
솔직히 심시티 중요하지 않아요.
Yes, me lord. What? Off I go then. Done. More work.
그래도 난 심시티 알고 싶다 싶으시면은
Job's done.
그냥 그래도 그냥 알아서 지으세요. 어, 솔직히 알, 심시티, 심시티 하는 법은 아시죠?
Ready to work.
선영웅 달의 장단점 알려주세요. 달이 안 좋아요. 뽑지 마세요.
Job's done. What?
휴먼, 휴먼이, 어, 휴먼이 선달이 안 좋기 때문에 뽑지 말라는 거예요.
More work.
자, 지금도 peon 정찰 왔다 갔잖아요. 어, 저러면은 쫄지 마시고요.
Ready to work.
아, 상대가 나무가 손해를 봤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Job's done. What?
자, 그리고 테레나스 사냥 할 때, 자, 아까 말했다시피 처음 나온 품에는 부대정 이 번에 해놓고 정찰 온 peon 있다면은 peon 우클릭 해놓으세요 그냥.
Ready for action. Aye, my lord. Attack!
그, 그리고 나온 영웅이랑 두 번째 나온 품에는 같이 일 번에 묶어가지고, 어, 다니시면 되고요.
Ready to work. Yes, me lord.
저 같은 경우는 militia를 삼 번에 놓습니다. 삼 번에. 그렇기 때문에 딱 랠리 포인트 이렇게 딱 찍어놓고
Ready for action.
More work.
딱 삼 번 누르고, 자, shift
All right,
All right.
attack.
What is it?
자, 이렇게 가요. 자, 선스킬은 볼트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사냥할 때 첫 볼트를
Say the word.
Ready to work.
딱 이 새끼한테 날려주세요. 이 rogue wizard, 이 푸함 거는 새끼 딱 날려주면서 일 번 부대는 얘 큰 놈 때려주고 삼 번 부대는 파고들어서 이렇게 rogue wizard 저 쪼맹이 새끼 때려주고.
What is it? What? More work. What?
아, 말하다 실수했는데, 어, 세 번째 판 원래 지금 미리 찍고
Yes, me lord.
Forces are under attack.
있었어야 돼요, 님들. 음, 지금 원래 지금 세 번째 판 찍고
Yes, me lord.
You need.
지금 원래 어, 그 뭐냐, priest 얘가 나왔어야 되는데, 어, 자, 뭐 얘기하다 보니까 실수했고요.
On my way. Yes, my liege. Say the word.
어디 사냥하면서 뽑으시면 돼요, 천천히.
More work. What? More work.
그러면서 사냥 다 끝냈으면은 딱 두 마리만 남겨놓고
Off I go then.
Forces are under attack. Yes, my liege.
딱 두 마리로 이렇게 당겨주신 다음에 이렇게 나무 클릭.
Job's done. What is it? Builder. What? Yes, me lord.
Orders? Of course.
그래서 자, priest 뽑아주시면서 자, 클, 스킬은 bolt crab, 아, bolt crab 찍으세요.
Let the killing begin. Do you want axe?
Yes, my liege.
자, 지금 품에 하나에 지금 오지게 지금 어그로 끌리고 있죠?
More work.
그러면 저는 그냥 무난하게 사냥터 가져가시면 돼요.
You need. On my way.
보통은 이제 불마가 안 보였다 싶을 때는 더트를 사주고 이제 멀티를 해야 되지만, 이렇게 불마
Job's done.
Say the word.
위치를 알기 때문에 그냥 앞마당 멀티하러 가세요.
Yes, me lord.
Aye, my lord. Say the word.
야, 그리고 꼬레 좀 본 거 있다고 비비게 하려고 peon이 오네. 저 쓸데없는 짓이에요. 오크 유저분들 계시면은 저런 짓 하지 마세요.
On my way.
저 나무 낭비입니다. 어?
What is it?
peon이 나무 캐야지. 지금 저거 하고 있, 저거 하고 있을 때야 지금.
Who do you want to kill?
그리고 이 테라 스탠드가 이 새끼가 inner fire 걸기 때문에 이
Yes, me lord.
Yes, my liege.
새끼 볼트 날려주고 잡는 게 편합니다.
What is it?
그러면 inner fire를 안 걸기 때문에 사냥이, 어, 상당히 빨라질 수가 있어요.
Aye, my lord.
What?
저 아이템 에프엔 좋네요.
Yes, me lord.
자, 그러면서 버서커까지 뽑아주시고요.
Ready for action.
자, 여기 딱 스틸 하나도 안 당하면은 딱 삼 레벨 돼요.
More work?
자, 여기서부터 상대 오크가 견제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좀 갈릴 수가 있는데, 좀 견제를 좀, 좀 짜증나게 한다.
Yes, me lord.
그러면 볼트 이 스킬 찍어도 돼요.
What is it?
근데 뭐 견제를 안 하.
All right.
그러면은 크랩 이 스킬 찍고 사냥을 쭉쭉 가져가 주세요.
On hold. Yes, me lord.
Say the word.
I can't build there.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주병력들은 일 번에 같이 묶어 놓으시고요.
What? Right, I can't build there.
footman 한 마리는 따로 부대장 이 번 해놔가지고 정찰 보내세요. 지금 불마 있는 거죠.
More work? Yes, me lord. What is it? Yes, me lord.
자, 일단 스킬 치지 말고 기다리세요.
I can't build there.
자, 불마 아직도 있죠.
Work?
Orders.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런, 이런 거는 컨트롤로, 비비기 컨트롤로 살려주셔야 되는데,
Say the word.
Jumanak.
양민분들은 그런 게 잘 안 되기 때문에 보고 한번 죽어주, 죽어주든지 할게요.
Who do you wanna kill?
What?
Jumanak.
자, 이렇게, 이렇게 원래 비비기로 이렇게
What is it?
Who do you wanna kill?
살려주시면 돼요. 자, 근데, 자, 지금 아이템 보고 텔포 했잖아요.
What?
그럼 굳이 무리해서 잡지 마세요.
Off I go then.
Yes, my liege.
어차피 텔, 텔포 타고 빠져나가 가능하기 때문에.
Let the killing begin.
자, 근데 mana가 없는 걸 지금 보셨잖아요.
Aye, my lord.
자, 근데 지금 딱 느낌이, 아, 이 새끼 우방이었네.
Yes, my liege. On my way.
자, 이게 no barrack이다. 그럼 lumber mill을 빨리 지으셔가지고 가드타워 올리시면은 윈드라이더 대처 금방 됩니다.
Yes, me lord.
Say the word. Of course.
자, 원래 같으면 저 같은 고수는 그냥 사냥하겠지만 양민분들은 상대가 올 수도 있으니까 쫄리잖아요. 그럼 그냥 시켜주세요. 멀티 완성될 때까지. 응.
What? Yes, me lord.
고수이신 분들은 그냥 여기서 사냥하셔야 돼요. 근데 양민이다, 양민, 난 양민이다 싶으신 분들은 인내심이 필요해요.
On my way.
자, 그래서 이게 지켜주세요. 그리고 스킬은 아직까지 저는 안 찍습니다. 자, 불마가, 어, 이게 계속 깜짝거리고 있기 때문에 멀리 나가지 마시고 집 근처를 사냥해주면서, 어, 지켜주고 있으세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What is it? Job done. Inventory is ready to work. What? Righto. Job done.
자, 이, 자, 아이템 풀카인 때 원래 미리미리 이런 거 섀도우 클로랑 이런 쓰레기 아이템들을 미리미리 처분해주세요. 이런 거. 자, 그러면서 아이템 드시러 가시고요.
Yes, me lord. Off I go then.
딱 홀 완성된 다음에 자, 상점도 지어주세요. 상대가 no barrack 홀업이기, 홀업이었기 때문에 지금쯤 이제 홀업이 완성돼, 어, 아, 이미 완성됐네? 자, 이제 윈드라이더 날라올 때가 됐기 때문에 자, 본진이랑 앞마당 각각 두 개씩 빠르게 타워 땡겨주세요.
Job done. More work? Yes, me lord. What is it? Yes, me lord.
자, 타워 빠르게 땡겨주시고, 자, 불마가 더 이상 견제가 이제 안 오는 것 같죠, 이제?
Ready to work.
그러면은 크랩 이 스킬 찍으시고, 자, 좀 이런 데가 달달하거든요. 이런 데 사냥 가세요.
Job done.
자, 타워 딱 일단 하나만 지어주세요. 아니다, 타워 두 개 다 지으세요 그냥.
Ready to work.
저 같은 고수는 바로 shred 사기 위해서 나무를 좀 아껴놓는데, 윈드라이더 좀 쫄리시는 분들은 그냥 먼저 타워 먼저 지어놓으세요.
Yes, me lord.
Upgrade complete.
자, 그리고 포지션 이렇게 딱 해놓은 다음에 크랩 찍으면서 자, 일 번부터 사냥하세요.
Yes, my liege. Say the word.
이렇게.
Wani wanga.
자, 앞마당도 타워 먼저 올려주시고요. 더스트 한번 딱 뿌려주면서 없다 싶으면은 또 크랩 찍어서 사냥해주세요. 자, 아이템 좋아요. 사냥할 때 mana를 아끼지 마세요. 빠르게 사냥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우, 저 경책까지. 자, 그러면서 리빌 한번 뿌려주세요. 빌드 뭐가나.
Job done.
자, 투비스 포트리스까지 가고 있고, 자, 여기서 shred 사주면서 shred는 앞마당으로 보내주시고요.
More work? What is it?
그리고 윈드라이더가 금방 날라오기 때문에 자, 타워 하나 더 지어주세요.
All right.
자, 원래 같으면은 어 이제 저는 사냥하겠지만 양민이신 분들은 어 이제 사냥하기 좀 쫄리다 싶으면은 그냥 한번 견제 가세요. 윈드라야 될 때 견제 가면은 상대도 어쨌든 양민이기 때문에 어 막으러 올 수밖에 없어요.
More work.
그럼 그, 그때 동안에 이 타워 지을 시간을 버시는 거예요.
What is it?
자, burrow 때려주시고요.
I'll run 'em through.
자, 지금 시멘트 개발하고 있죠 지금. 자, 이게 어쨌든 이렇게 러쉬를 해버리면 딜라이드 뭐야. 자, 이런 거 볼트 날려주면서 자, 따로 attack claw로 따, 따로 attack으로 잡아주세요. 자, 그러면서 한번 빤스런.
Give me something to do. Brilliant. Aye.
자, 그리고 이제 딱히 사냥할 데가 안 보인다 싶을 때는 이런 초록색 잡아주시고요. 자, 나무 대자마자 바로 홀업.
Yes, me lord.
More lumber is required.
자, 일단 사냥 쭉쭉 가져가줍니다.
More work.
자, 확실히 양민이신 분들은 타워 많이 박으세요. 그냥 어, 타워 많이 박는 게 가장 편함, 속 편합니다. 저 같은 고수야 멀티 컨트롤이 되기 때문에 타워 적게 박아도 되는데 양민이다, 시, 양민이다 싶으신 분들은 그냥 타워 막막 찍으세요.
Brilliant. Wait till you see me in action.
그래서 상대 지금 상대 어딘지 모르잖아요. 그럴 땐 그냥 과감하게 그냥 사냥 쭉쭉 가져가세요. 사냥 쭉쭉 가져가시면서 만약에 뒷방 오면은 거침없이 그냥 과감하게 포탈 타세요. 자, 쓰레기 아이템 내려놓고 자, 아이, 비싼 아이템 챙겨 먹어주세요.
Job done, job done. What? More work?
자, 타워 짓습니다. 더 짓습니다.
All right. Off I go then. What? What is it?
자, 타워 더 지으세요.
More work?
자, 그리고 홀, 홀업하면서 blacksmith까지 지어주세요.
Yes, me lord. All right.
자, 이거 그냥 깨트리고.
What?
자, 일단 상대랑 조우가 안 된다면은 좀 이제 피 관리가 안 되고 겁나더라도 그냥 과감하게 사냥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유, 워낙 유리하기 때문에 그냥 대포 일 때 그냥 마시세요. 과감하게. 어. 그러면서 사냥터 선점이 훨씬 중요합니다, 님들. 자, 그럼 타워 쭉쭉 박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만, 사냥할 때 마나 아끼지 마세요. 사냥 마나 쭉쭉 써주면서 사냥 속도가 생명이에요. 자, 또 crab 한번 찍어주면서 쭉쭉 사냥 가져가줍니다.
Yes, me lord. What is it?
슈레더 왜 앞마당이 아니고 본진이냐고요? 앞마당에 나무 딱 봐도 얼마 없잖아요. 어? 풍족한 본진에다가 본진에 가서 나무 캐야죠.
Job done. What?
자, 그리고 역시나 말하지만 양민분들이 가장 쓰기 편, 가장 쓰기 편한 조합이 라지컬입니다, 님들.
More work?
자, 라지컬 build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상대가 일단 지금 공중이 가서 어, 자, 셰퍼 저 의미 없어요. 저 그냥 내주 타워 이 정도 지어놓으면은 이 셰퍼 지금 한두 마리 보이는 거 이거 필요 없어요.
Job's done.
자, 얼마나 잘 박나 봐보자.
What is it?
일단 상대도 양민이기 때문에 자, 컨트롤 제대로 못할 거거든요. 자, 수리 수리 해주시고. 아, 네, 수리 안 되는데.
More work?
자, 어택.
Yes, me lord.
어우, 자, 깼어요.
What? Right.
자, 근데 상대가 일단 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볼트 삼 스킬 찍으세요.
What is it? All right. Yes, me lord.
자, 확실히 이게 양민이신 분들이었으면은 타워를 덜 박았으면은 이거 뚫렸어요. 이거 깨졌어요. 자, 근데 제가 아까 타워 많이 박으라 했죠. 우방일 때 이렇게 타워 많이 박으면은 그냥 지가 꼬라박다가 이렇게 나가버립니다.